지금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재고 차량이라고 나와 있죠. 그러니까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뭐 딜러분들이 다 현금을 보유할 수 없기 때문에 캐피탈을 통해서 차량 대금을 빌립니다. 자동차 세부 상태, 어디 누유되는 부분이 있지 않은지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 범퍼 하단 쪽에 기스난 부분이 있지 않은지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120 도색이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모세의 부분에 찢어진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가죽 상태들이 찢어진 부분이 있지 않은지 이 여부도 꼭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게 끊어진 경우도 있거든요. 그리고 2, 3회 이렇게 작동하셔서 정상적인지를 이 여부를 꼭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정상적으로 통풍 시트라든지 잘 작동이 되는지를 이런 여부들을 꼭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조향장치 쪽에 이렇게 살펴보시면 이 차량이 물에 좀 잠긴 차량이 아닌지 이 여부를 꼭 확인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2, 3회 반복하셔서 어떤 진동이라든지 떨림이라든지 실질적으로 소음이 발생되는지는 않은지를 그런 여부들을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등속 조인트 상태, 이게 터진 부분은 있지 않은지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터진 부분은 있지 않은지, 그리고 하부에 누유되는 부분은 있지 않은지 이런 여부들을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쇼바의 고무 튜브가 터진 부분은 있지 않은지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항상 타이어 편마모 상태, 안쪽과 바깥쪽이 똑같은지를 꼭 확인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엔진룸 케이스를, 뚜껑을 케이스를 여셔야 됩니다. 실질적으로 여기 안에서 연기가 심하게 난다. 이 차량 상태가 그렇게 좋은 건 아닙니다. 이 차는 그냥 엔진오일 교체된 차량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깨끗합니다. 네, 하지만 에어컨 펌프 색깔이 이 색깔이 아니라 젖은 색깔이다 그러면은 에어컨 어디서 냉매, 가스가 셀 수 있다라는 겁니다. 기름띠가 띈 차량 같은 경우는 어디에서 누유가 있다라는 거거든요. 지금 배터리 상태라든지 이제 뭐 전체적인 전류 흐름 상태 양호하다라고 이제 표시가 되는 거고요. 네, 지금 파란불 하나 들어와 있죠. 수분 자체가 없다라는 거죠. 네, 이런 차량을 구입을 해 주셔야 되세요. 사고 유무 상태들입니다. 이렇게 풀린 자국은 있지 않은지 이런 여부들 꼭 확인해 주시고요. 양쪽 비교하셔서 어디 용접된 부분은 있지 않은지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이렇게 보시고 지금 엔진 상태 확인하고 지금 이상이 없죠? 네, 제가 지금 시운전 해보니까 뭐 차량 상태 정말 정상적입니다. 이제 카톡용으로도 먼저 소비자분들이 이 차량 상태를 볼 수 있게끔 저희 영상을 다 찍어서 보내드리거든요. 카톡으로 고객님께 연락이 왔습니다. 지금 이 차량 구입하시겠다고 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구매대행 밀알자동차입니다. 제가 오전에 이제 저희 뉴라이즈를 봤다가 패스한 영상 보셨죠? 이제 두 번째 차량입니다. 이 차량으로 저희가 구매 대행을 진행을 해보려고 하는데 실질적으로 이 차량도 도색된 부분들이 많습니다.
일단은 중고차를 보려면 저희는 첫 번째 관리 상태라고 항상 말씀드리죠. 이 차량도 장기 렌탈 이력은 있지만은 뭐 옵션이나 외관 상태는 깨끗이 보여도 도색이 많은 차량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실질적으로 저희가 중고차를 볼 때는 항상 말씀드리는 게 자동차 등록증을 꼭 확인하라고 말씀드리죠. 차량 번호 확인과 차대번호 확인. 그리고 차대번호 같은 경우는 운전석 문을 여시면 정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차대번호, 동일한 차대번호인지 꼭 확인해 주셔야 되시고요. 그리고 나서 저당권, 이 차량이 말소는 된 차량은 아닌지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재고 차량이라고 나와 있죠. 그러니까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뭐 딜러분들이 다 현금을 보유할 수 없기 때문에 캐피탈을 통해서 차량 대금을 빌립니다. 그래서 매입을 하는 거거든요. 이건 뭐 크게 문제는 아닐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부분들이 자동차 검사 유효기간입니다. 유효기간 날짜 꼭 확인해 주셔야 될 것 같고, 그리고 나서 성능 기록부를 확인하는 거죠. 성능 기록부도 마찬가지로 외판에 교체된 부분이 있지 않은지. 이 차량 같은 경우 특별 이력이 있습니다. 용도 변경이 있는 차량이에요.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렌트 차량, 그러니까 1인 장기 렌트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키로수는 15,000km밖에 뛰지 않는 차량입니다. 키로수가 상당히 짧죠. 그리고 나서 자동차 세부 상태, 어디 누유되는 부분이 있지 않은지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 가장 중요한 부분, 성능 기록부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성능 상태 점검자가 뭐라고 기술을 했는지 정확히 확인하는 겁니다. 이거를 토대로 해서 제가 한번 이 차량 구매 대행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중고차를 볼 때는 이제 외관 상태 항상 말씀드리죠. 뭐 라이트 부분이 깨진 부분이 있지 않은지, 안개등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범퍼 하단 쪽에 기스난 부분이 있지 않은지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나서 휠 상태, 휠도 깨끗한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휠기스가 보이시죠? 휠기스가 있다라는 거. 그리고 나서 이 사이드 미러, 우리나라 주차장이 워낙 협소하기 때문에 사이드 미러가 깨지는 부분이 항상 많습니다. 그래서 꼭 육안으로 확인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외관 상태 보시면서 도색 상태라든지, 실질적으로 일반 소비자분들은요, 이 도색이 들어간 차량인지 아닌지를 확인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 뒤에 휠기스 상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뒤에 대로등도 마찬가지입니다. 깨진 부분은 있지 않은지 여부들, 그리고 범퍼 하단 쪽에 기스가 많기 때문에, 주차하다가 기스가 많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꼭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반대편으로 넘어와서 대로등 상태, 그리고 밑에 마찬가지로 깨진 부분 있지 않은지 이렇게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휠 상태 깨끗하죠? 휠 상태 깨끗한지 확인 여부, 그리고 도색 상태들 확인해 주시고, 여기에서 놓치는 부분이 뭐냐면 사이드 부분 찌그러지는 부분이 항상 많기 때문에 사이드 하단 쪽에 꼭 육안으로 확인하셔서 기스라든지 찌그러진 부분은 있지 않은지를, 이 여부를 꼭 육안으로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사이드 미러도 마찬가지로 깨진 부분이 있지는 않은지 확인해 주시고요. 그리고 앞에 휠 기스 난 부분, 그리고 범퍼 하단 쪽에 기스 난 부분, 그리고 앞에 라이트 깨진 부분이 있지 않은지, 안개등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외관 상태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도막전기를 통해서 조금 더 좀 정확하게 이 차량 상태에 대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다시 한번 범퍼 쪽을, 아니죠, 후드 부분 150 정도면 도색은 들어가지 않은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137 도색은 들어가지 않았고요. 그리고 휀다 부분 120 도색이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부분 200이 넘죠? 도색이 들어갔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뒤에도 뒷문짝도 205 도색이 들어갔다는 겁니다. 도색이 많이 들어갔죠? 그리고 뒤 휀다 부분도 도색이 들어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뒤에 트렁크 도색이 들어가지 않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 휀다 도색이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조금씩 오차는 날 수가 있지만 180 이상이 넘어간다 그러면 차바닥 여기도 도색이 들어갔다는 거거든요. 지금 좀 후반대가 되시면 도색이 들어가지 않는 부분은 128, 그죠? 100 초반대가 나옵니다. 그리고 운전석 휀다 쪽 112 도색이 안 들어갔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차는 지금 전반적으로 조수석 쪽에는 다 도색이 들어갔다. 그리고 운전석 쪽에도 뒷문짝에 도색이 들어갔다는 거거든요. 실질적으로 이게 외판이 도색이 많다라는 거는 좋은 것일 수도 있고 안 좋은 것일 수도 있겠죠. 왜냐면 외판이 많이 들어갔다라는 거는 그만큼 기스가 났다라는 거는 뭐 운전석이 미흡하셔가지고 또 도색이 들어갈 수 있는 부분이고요. 또 상품화하는 과정에서 기스가 있으면 실질적으로 판매가 되지 않기 때문에 상품화하는 과정 때문에 도색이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과정이기 때문에 외판 상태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제가 실내 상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질적으로 저희 소비자분께서 이 차를 사실지 안 살지 모르겠습니다. 왜냐면은 도색 들어가는 거를 분명히 싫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좀 꼼꼼하신 분이어서, 근데 저희 고지할 의무가 있기 때문에 그 상태에서 한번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실내 상태도 마찬가지로 이런 마감재 상태들, 실내에서 어떤 유해가스라든지 포름알데하이드, 그리고 뭐 담배 냄새는 나지 않은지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체적인 이런 마감재 상태들 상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죽 상태들 분명히 끝에 부분에 모서리 부분에 찢어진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가죽 상태들이 찢어진 부분이 있지 않은지 이 여부도 꼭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전동 시트 상태도 마찬가지로 2, 3회 반복해서 실질적으로 정상적으로 모터가 작동이 잘 되는지 이 여부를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뒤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뒤에도 마찬가지로 어디에 뭐 실내 상태 중에서 뭐 어디 기스난 부분이 있지 않은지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가죽 상태도 마찬가지로 전체적으로 양호한지 여부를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이렇게 보시고 이제 이 차량 같은 경우 옵션 사양이 좀 좋기 때문에 뒷좌석 커튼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커튼도 꼭 확인하셔야 봐야 되는 게 이게 찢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예전에 몇 번 판매하다가 이게 끊어진 경우도 있거든요. 그리고 2, 3회 이렇게 작동하셔서 정상적인지를 이 여부를 꼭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뒤에 보시면은 뒤에 이렇게 마감재 좀 까진 부분이 있죠. 그래서 육안으로 꼭 확인을 하시고 중고차를 구입을 해 주셔야 됩니다. 네, 이렇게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침수 여부 보는 것도 되게 쉽습니다. 마찬가지로 항상 제가 말씀드리죠. 이 운전석 쪽 밑에 부분 꼭 확인하셔서 저희가 침수 여부들 꼭 확인하라고 말씀드리죠. 이제 보이시는 것처럼 이 밑에를 확인해 주시면 차량에 대해서 침수가 된 차량인지 안 된 차량인지를 이 여부를 확인할 수가 있거든요. 이게 마찬가지로 이 조향장치 쪽에 이렇게 살펴보시면 이 차량이 물에 좀 잠긴 차량이 아닌지 이 여부를 꼭 확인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 바닥 매트도 확인하셔서 실질적으로 바닥 매트 쪽에 이상은 있지 않은지 이런 여부들 꼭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나서 운전석을 타셔서 좀 이제 차량의 엔진 상태 그 여부들을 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질적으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운전석에서 타셔서 첫 시동을 고객님께서 꼭 거셔야 되고요. 처음 시동을 거셨을 때에 이 차량의 엔진 소음이라든지 그리고 진동은 있지 않은지 그런 여부들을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이렇게 보시고 핸들과 가장 가까운 부분, 엔진과 가장 가까운 부분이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핸들을 이렇게 잡았을 때에 뭐 여기에다가 동전도 올려놓으실 수가 있는데요. 실제로 손으로만 잡아보셔도 이 차량의 엔진 부조 현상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어떤 진동이 느껴진다 그러면, 일정하지가 않다 그러면 차량 엔진 상태가 좋지 않다는 거겠죠. 그리고 육안으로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이런 RPM 상태를 보시면서 이게 유동적으로 막 움직이면은 이 엔진에 부조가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차량들은 잘 판단하셔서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미션 상태도 마찬가지로 2, 3회 반복하셔서 어떤 진동이라든지 떨림이라든지 실질적으로 소음이 발생되는지는 아는지를 그런 여부들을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이 차량 어떤 슬립 현상도 없고요. 미션 상태도 정상적이네요. 이렇게 확인해 주시고 전체적인 옵션 상태 정상적으로 통풍 시트라든지 잘 작동이 되는지를 이런 여부들을 꼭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전동 내비게이션이 또 되어 있기 때문에 내비게이션들도 실질적으로 작동을 한번 해보셔야 됩니다. 이런 부분들을 확인해서 정말 정상적으로 잘 작동이 되는지를 이런 여부들을 확인해 주시고, 후방 카메라도 마찬가지로 정상적으로 작동이 잘 되는지 이런 여부들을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차량 지금 보이면 뭐 문제될 여지가 없어요. 차량 자체가.
그죠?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상당히 깨끗하고 실질적으로 차량 관리 상태가 이 정도면은 잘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좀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저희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핸들 끝까지 돌리셔갖고 실질적으로 확인하셔야 됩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이제 후레쉬를 통해서, 후레쉬가 없으시면 휴대폰 후레쉬죠. 그래서 핸들을 끝까지 돌리셔가지고 지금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이 조인트 상태들 말씀드리죠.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등속 조인트 상태, 이게 터진 부분은 있지 않은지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터진 부분은 있지 않은지, 그리고 하부에 누유되는 부분은 있지 않은지 이런 여부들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항상 타이어 편마모 상태, 안쪽과 바깥쪽이 똑같은지를 꼭 확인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반대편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타이어 안쪽과 바깥쪽 타이어 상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렇게 또 등속 조인트 상태, 어디 터진 부분이 있지 않은지 이런 여부들 이렇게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이 위쪽에 이 스프링 유격이라든지 이제 또 쇼바의 고무 튜브가 터진 부분이 있지 않은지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까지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가 엔진 뚜껑 열어서 이 차량 조금 더 정확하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엔진 룸을 열어 보시면은 가장 중요하죠. 제일 첫 번째는 이 하드 케이스, 엔진룸 케이스를, 뚜껑을 케이스를 여셔야 됩니다. 여셔서 차량 상태를 확인할 거고요. 이렇게 여시게 되시면은 이 차량이 어디가 누유되는 부분이 있지 않은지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음새 부분들, 이런 가스켓 부분들에서 누유나는 부분이 있지 않은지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현대 차량들이 실적으로 수리하기가 편하기 때문에 이렇게 좀 보시면은 차량의 하부 상태를 어느 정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부 상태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나서 지금 제가 엔진 오일 게이지 열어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실적으로 여기 안에서 연기가 심하게 난다. 지금 차량 상태가 그렇게 좋은 건 아닙니다. 엔진 오일 같은 경우는 조금씩은 튈 수는 있겠지만은 연기가 너무 심하게 육안으로 보일 정도로 심하게 튄다 그러면은 실질적으로 엔진 상태가 좋은 건 아닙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이렇게 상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나서 실질적으로 차량의 모든 오일 상태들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냉각수 상태 정상적으로 채워져 있는지 확인해 주시고, 실질적으로 모든 오일류들 상태 확인하셔서 브레이크 오일입니다. 정상적으로 채워져 있는지 이 여부들을 꼭 확인해 주셔야 되십니다. 네, 그러고 나서 제가 배터리 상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배터리 상태도 실적으로 소비자분들이 육안으로도 확인이 가능하세요. 육안으로도 배터리의 상태들 실질적으로 하얗게 이물질이 올라온 차량도 있습니다. 배터리에. 그런 차량들은 배터리가 오래된 것이기 때문에 교체를 하셔야 되시고요. 실질적으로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파란불이 들어와 있고, 이게 실적으로 발전기 상태인데 발전기 상태가 뭐 이상 있는 게 아닙니다. 이게 오류가 가끔씩 나기 때문에 이 파란불 상태 보셔서 지금 배터리 상태라든지 이제 뭐 전체적인 전류 흐름 상태 양호하다라고 이제 표시가 되는 거고요. 실질적으로 저희가 시동을 꺼서 이 차량의 상태를 제가 조금 더 정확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시동을 끈 상태에서 이제 제가 엔진오일 다시 한번 열어서 엔진오일 상태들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예, 엔진오일 실질적으로 뭐 교체한 것 같아요. 이제 엔진오일도 확인하려면 이런 필터 상태들을 확인하면서 필터 상태 확인하면서 저희가 이제 확인을 할 건데요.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엔진 필터 확인하시면 깨끗하죠? 지금 하얗죠? 그럼 이게 엔진오일 교체한 지가 제가 봤을 때는 교체하고도 500km 이상도 안 탄 것 같은데요. 이 차는 그냥 엔진오일 교체된 차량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깨끗합니다. 이렇게 깨끗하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예, 이렇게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이런 발전기 상태들, 발전기 색깔 보이시죠? 이게 은색 케이스죠? 그리고 그 밑에는 또 에어컨 콤프가 있습니다. 같은 색깔이죠. 네, 하지만 에어컨 콤프 색깔이 이 색깔이 아니라 젖은 색깔이다 그러면은 에어컨 어디서 냉매, 가스가 셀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 부분들 좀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런 겉벨트, 이런 텐션감을 보시고 이 아래 보시면 겉벨트에 크랙 난 부분은 있지 않은지를 확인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 꼭 육안으로 확인하시고, 그리고 실제로 후레쉬 같은 걸로 하부에 또 젖은 부분은 있지 않은지, 뭐 누유된 부분은 있지 않은지 그런 여부들을 꼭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제가 이 냉각수 캡, 라지터 캡을 열어서 이 차량 상태 조금 더 정확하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상 입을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조심히 여셔야 됩니다. 이렇게 여시고 실적으로 이렇게 보셔서, 그죠? 기름띠 띈 게 없죠? 근데 이 물과 기름띠가 띈다, 합쳐질 수가 없잖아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는 기름띠가 띈 차량 같은 경우는 어디에서 누유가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그런 차량들은 구입하시면 안 되시는 거고 큰 돈이 들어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냉각수 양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런 고무 패킹들, 삭은 부분이 있지 않은지 그런 부분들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이 차량은 정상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또 엔진 오일캡 뚜껑 열어서 이 뚜껑만 상태만 보셔도 엔진 상태가 어떤지 잘 아시잖아요. 색깔이 정말 검해진다. 그 엔진 상태 좋은 거 아닙니다. 이 정도만 보셔도 엔진 상태 정말 괜찮은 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안에 보시면은 어떤 때가루라든지 분질물이라든지 실적으로 엔진이 좋은 차량이 아닌 거는 엔진 상태에 정말 이물질들이 되게 많이 껴 있거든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또 중요한 부분들이 항상 저희가 말씀드리는 것처럼 이 브레이크 오일이에요. 브레이크 오일 잘 교체하시고 중고차 구입하셔야 됩니다. 이거 왜냐면은 이 수분기가 많다 그러면은 이게 브레이크 제동거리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요. 큰 돈이 들어갈 수 있어요. 왜냐면 실질적으로 뭐 ABS 모듈도 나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브레이크 오일 꼭 고객님들께서도 확인하셔서, 네, 지금 파란불 하나 들어와 있죠. 수분 자체가 없다라는 거죠. 네, 이런 차량을 구입을 해 주셔야 되세요. 그래야지만이 좋은 차 사실 수 있다라는 거고요. 뭐 이렇게까지만 보셔도 어느 정도는 정말 좋은 차 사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정도만 보셔도요, 이게 차가 좋은지 안 좋은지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 엔진룸만 보셔도 이 차량의 이 상태들, 부식도 없고요. 지금 뭐 뼈대 부식도 없고요. 전체적으로 차량 상태는 정말 깨끗한 걸로 보여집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나서 사고 유무 상태들입니다. 이렇게 풀린 자국은 있지 않은지 이런 여부들 꼭 확인해 주시고요. 풀린 자국 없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죠. 이게 지금 도색은 들어갔지만은 교체된 게 아닙니다. 그래서 사고는 아니기 때문에 나중에 뭐 감가가 되거나 그런 경우는 절대 없습니다. 그리고 이런 실리콘 처리된 부분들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그리고 이게 볼트 부분이 풀린 자국이 있지 않은지 이런 여부들 꼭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반대편도 전동 시트가 있기 때문에 전동 시트 확인해 주시고, 안에 매트 부분도 한번 이렇게 제끼셔서 실적으로 이상은 있지 않은지 이런 여부들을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뒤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뒤에도 이런 실리콘 처리된 부분들을 확인해 주시고, 이 안에 이런 볼트 부분 풀린 자국은 있지 않은지 이런 여부들을 확인해 주시고, 또 안에 또 매트 같은 경우도 한번 열어서 실질적으로 문제는 없는지 그런 부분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뒤엔다 같은 경우도 도색이 들어갔다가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실질적으로 가까이만 보셔도 도색이 들어간 게 티가 납니다. 그리고 교체가 된 건 아니죠. 교체가 되려면은 절단을 해서 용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양쪽과 비교해서 제가 항상 저희 영상 보시면 이런 펀치 기록 있는지 꼭 확인을 하시라고 항상 말씀드리고 있죠. 그리고 트렁크들도 이런 실리콘 처리된 부분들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반대편도 마찬가지예요. 반대편들도 이런 펀치 기록 있는지 이 여부들 꼭 확인해 주시고, 손으로만 이렇게 만져보셔도 까실까실하다 그러면 도색이 들어간 거기 때문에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lid 부분 열어서 이렇게 펀치 기록 제가 항상 확인하라고 말씀드리고, 양쪽 비교하셔서 어디 용접된 부분이 있지 않은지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이렇게 보시고 이것도 열어보시면은 어느 정도 차량의 lid 상태를 확인할 수가 있겠죠. 뭐 침수된 부분들이나 그런 자국들이 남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이 차량은 깨끗합니다. 네, 이렇게 보시고 실적으로 뒷문짝도 실리콘 처리된 부분들 손톱으로 한번 눌러보시면은 교체가 됐는지 안 됐는지 확인할 수가 있고요. 풀린 자국은 있지 않은지 이런 여부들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운전석도 마찬가지겠죠. 이렇게 실리콘 처리된 부분들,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네, 이 차는 정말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무사고 차량이지만은 좀 도색이 들어갔다라는 게 가장 흠이네요. 그리고 장기 렌탈, 1인 장기 렌탈 이력도 있지만은 차량 상태는 제가 보기에는 정말 나쁘지 않습니다. 이 정도라면은 정말 구입하셔도 정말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일단은 저희가 시동을 다시 한번 켜고 이 진단기를 통해서 차량 상태 조금 더 정확하게 제가 확인해 보도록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동을 다시 켜서
카드를 넣어주세요.
지금 엔진 상태 확인하고 지금 이상이 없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또 신차 AS가 남아 있습니다. 신차가 또 AS가 남아 있어서 엔진 미션에 대한 보증이 아직도 2년 가까이 남아 있거든요. 2022년도까지. 그리고 미션 상태도 이게 잠시만, 이게 지금 진단이 잘못되어 있네요. 이게 차가. 네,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이상 없죠? 이상 없습니다. 이제 미션 상태 이상이 없고요. 그리고 제동제어 장치 한번 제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동제어 장치도 이상이 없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전동 파킹 브레이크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이 없죠. 그리고 에어백 상태도, 에어백도 일단 릴레이 자체들이 단선될 수도 있기 때문에 센서들이 또 단선이 될 수가 있습니다. 분명히 안전사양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네, 이상이 없죠.
네, 뭐 이 차량 뭐 크게 어떤 문제가 있을 여지도 없습니다. 파워 스티어링도 마찬가지로 네, 이상이 없다고 나오고 있습니다. 정말 현대차들 정말 이 차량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현대 차량들의 뭐 단점도 있겠지만은 정말 장점이 많은 차량이기 때문에 구입하셔도 저는 좀 정말 문제가 없겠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것처럼 진짜 날씨가 어두워지고 있죠. 거의 이제 어둠이 몰려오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시운전을 해보고 이 차량 상태 조금 더 정확하게 제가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것처럼 팁을 드리잖아요. 지금 이렇게 기어를 넣었을 때 바로 변속이 되고 엑셀레터를 밟았을 때 바로 움직여야 되는데, 이게 실적으로 움직이지 않다 그러면은 미션 상태가 좋지 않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바로 바로 반응이 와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시운전도 한번 해보고 이 차량 상태가 어떤지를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세게 한번 변속도 정확히 잘 되는지를 여부를. 네, 지금 변속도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뭐 차량 상태는 지금 나쁘지 않은 걸로 보여집니다. 제가 다시 한번 여기서 후진도 한번 해보고 변속도 정상적으로 변속을 하고 있네요. 왜냐면 시운전도 꼭 해보셔야 되시는 게 하체에서 뭐 어떤 소음이 발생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시운전을 해보면서 차량의 상태들, 이 차량 상태가 어떤지 정확히 확인하시는 게 좋을 것 같죠. 네, 제가 지금 시운전 해보니까 뭐 차량 상태 정말 정상적입니다. 어떤 뭐 소음이라든지 하부에서 뭐 소음 나는 것도 없고요. 이 정도면은 구입하셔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일단은 오늘은 여기에서 이 차량 모든 영상 끝 마치고요. 저희가 이 차량 고객님께서 구입을 할지 모르겠어요. 실질적으로 제가 검사를 해봤는데 이 정도면은 구입을 하셔도 저는 된다고 생각하는데, 일단 외관 상태에 도색이 들어가는 부분이 좀 있기 때문에 이거는 저희 고객님과 함께 한번 의논해보고 나서 이 차량이 구입이 될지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밀알자동차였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카톡으로 고객님께 연락이 왔습니다. 지금 이 차량 구입하시겠다고 합니다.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카톡용으로도 먼저 소비자분들이 이 차량 상태를 볼 수 있게끔 저희 영상을 다 찍어서 보내드리거든요. 근데 제가 한 두 가지를 먼저 세 가지를 먼저 보내드렸더니 지금 차량 구입하시겠다라고 지금 연락이 왔네요. 네, 이렇게 이제 돼서 이 차량은 구매 대행이 이제 끝난 걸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중고차가 믿어진다의 구매대행 밀알자동차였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